좋아. 좋아. 할 일이 생겼어. 그게 뭐냐 함은 뭐가 되면요. 일단은 다 클로버를 다시 보내드려요. 아, 시끄럽노. <laughs> 미안하다. 랑 보내드리고요. 그러면 선물이 좀 올라갔을 거예요, 아마. 개파하고 왔습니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자, 일단은 저한테 안 보내셨던 분들, 어, 섭섭하지만 제가 먼저 선으로 보내볼게요. 클로버 점수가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금 클로버 오늘 보내면 더 주나? 금 클로버 어딨어? 어, 금클, 금로버. 십오 점수, 어휴, 쭉쭉 올라가네. 어이, 쭉쭉 올라가 봅시다. 쭉쭉 빨아보자. 쭉쭉. 지인들 언제, 어, 뭐 좋다고 이렇게 친추해놓겠어. 이럴 때 이득 보려고 친추해놓은 거지. 이럴 때 인맥을 여러분들 넓혀놓은 이유가 있는 거죠. 그치, 어, 그렇지. 음. 이제 오 점이니까 열로 갑시다. 이러려고 친구 사귀지 왜 친구 사귀겠어? 인정? 어, 야, 얘 숫자 괜찮네. 이제 오 점이니까 사라져 볼게요. 이거 백 개까지 다 보내자. 그래. 이미 이 시간에 딱 클로버조 보내기 좋은 시간 아니겠습니까? 슬슬 잠이 오면서 슬슬 잠에 들려고 이제 잠자리에 들어서 슬슬 눈이 스르르 감기기 전에 아이, 모두의 마블 큐브나 올려놓고 자야지. 모마 뭐 받을 거 없나? 이게 딱 확인하는 시간 아니겠습니까? 음, 좋아요. 톡이 오긴 하나요? 아니요. 하나도 안 와요. 오늘도 클로버만 와 있었어요. 자, 이게 뭐야 이거? 아무리 보내도 끝이 없냐? 백 개가 대체 어디 겁니까 이거? 아, 이제 많이 남았나? 숙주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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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주병. 끝인가? 오케이, 여기도 있네. 숙주병, 숙주병, 숙주병. 재용아 미안해. 초록 클로버 보낼 데가 없다. 맨 밑에 또 초록 클로버 좀 있죠? 이상해. 이번 주에 쪼, 쫑님 거 하느라 제 점수가 좀 낮아요. 아, 야, 탱구님 고맙습니다. 계속 앞으로 부탁드릴게요. 예. 계속 그렇게 하세요. 잘하고 있네요. 아, 다 보냈다. 오케이. 다 보냈고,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망! 망, 망! 마라랑, 망, 망! 조컨 육 에이. 망! 망! 끝. 백 개만 해볼까? 백 개만? 기프트 못간 공식. 하나, 둘, 둘, 삼, 삼, 둘! 아, 한 번만, 나도 한 번만! 천만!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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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따! 아! 아! 야따! 아이, 좋았어. 편하게 보자. 아, 기프트 못간 공식이야, 역시. 아! 둘, 둘. 헤헤. 부럽, 부럽. 아, 우와. 아이, 제 계정도 이런 거 뽑아야지. 아, 그래. 내 계정도 이런 거 좀 떠봐야지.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떠봤어. 아휴. 아휴, 이백 개만 더 쓸까? 이백 개만 더 쓸까? 음, 자, 일단은 수령하러 갑시다. 좋아요. 어, 뭐 이렇게 많냐, 근데 뭐가. 어우, 선물 뭐가 이렇게 많지? 골드도 많은데 그만하시죠. 그럴까? 바지 갈아입고 온대. 어, 갈아입고 오세요, 예. 그, 그, 하기스를 차고 오시는 게 나을 거야. 어, 오늘 지릴 일 많으실 겁니다. 지금 그만 스탑하는 게 이득일 것 같습니다, 뽀쪽님. 그만두세요. 말리지 마세요. 게임 하나 들어와서 오늘 보상 못 받았어요. 어, 늘 까면 되겠네. 받을 거 많겠네. 말리지 마. 말리지 마. 안 돼! 뽀쪽이는 안 써요. 방금 위에 떠나가는 거 봤나요? 헌나흐라 호르라. 아까 위에도 되게 뭐가 많았는데? 자, 일단은 이런 거 다 받, 받아볼게요. 어, 여기 또 하나 있네. 좋아. 족보 이건 뭐야? 스페셜 해리? 에이플. 아이야, 노래 바꿔! 딴 거, 딴 거. 인비 나이스. 건비 폴. 자, 이벤트 큐브가 또 있네요. 아, 리테이스트 또 있나, 이거? 아, 재료 개꿀이네. 좋아요. 또 깔 게 있나? 없죠. 아! 나 맞다, 큐브 많았는데, 아이! 아이, 골드 큐브 하나 밀린 것 같네, 이거? 그러고 보니까.
이만 골. 알까기, 알까기, 알까기 레벨 이 가자. 안 가니? 한번 가보지. 갈래 한번? 안 가네. 자, 다이아 맡겨둔 다이아 가지러 갈게요. 아, 그거 어디냐? 아, 내가 맡겨둔 다이아 내놔 봐봐봐. 아, 그래 그래. 그래, 고맙다잉. 그래 그래 그래. 가루도 많은데 그냥 가루 쓰시지. 레벨 일에다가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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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생각을 못했네. 아, 맞다. 남아 도는 게 가루지. 어디 있습니까? 그 다이아 그 어디 들어옵니까? 그 여기, 어, 여기 들어옵니까? 나도 되게 더럽다. 선물함. <laughs> 정리 좀 해야겠다. 나 나가서. 자, 대법을. 밖에 눈이 많이 와요. 아, 진짜? 눈 와? 한번 봐야겠습니다. 잠시만요. 지금 눈 와요? 잠깐만. 진짜 눈 오네? 어, 눈 오네? 어, 눈 많이 오네. 눈 많이 오네? 아, 눈 진짜 많이 와. 이렇게 훅 떨어지는 눈 와. 이렇게 훅. 여러분들 사랑해요. 첫눈 같이 봤네 우리. 아이, 자, 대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눈 오는 날 고백하면 잘 받아준다는데 우리 오늘부터 일 일 할래? 갑시다. 리플이 어서 오시고요. 레벨 삼 언제 열어요? 아까 열었는데. 만 골드. 상뽀 만 골드. 다이아 열 개. 만 골드. 원 골드. 프카팩 다섯 장. 만 골드. 다이아 열 개. 중포. 왠지 딱 두 개 남겨두고요. 천만 골드 뜰 것 같아요. 왠지. 그치? 인정? 부푼 가슴. 첫눈 보고 부푼 가슴.
아이, 그만. 그만. 자, 레벨 이가 아닌 원짜리 하나 나왔죠? 요거 가루 발라봅시다. 오케이. 그만. 노인정. 나 원래 조용한 사람이야. 아, 그래요? 진짜 조용한 사람 만들어 드릴까, 저거. 자, 요거 먼저 까볼게요. 황포유. 자, 요거 왠지 왠지 지금 첫눈도 받고 기분이 되게 꽁깃꽁깃한데요. 왠지 레벨 쓰리까지 갈 것 같아요. 정말로. <laughs> 레벨 이 일단 나와. 봐봐. 레벨 이 두 개 나온다. 봐봐. 봐봐요. 역시 눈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쓰레기야, 이 스발. 헤헤헤. 헤헤. 아, 이렇게 뽑으면서 어, 이만하게, 어, 이만. 저는 그럼 이만. 음. <laughs> 마지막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큐브 한 개 더 있나? 없을걸? 없어, 없어, 없어. 어, 하나 나왔어. 자, 요거 깔끔하게 요 정도는 받아들이고, 아, 부주님 요거 받고 싶죠? 그래, 가끔씩 받는 재미도 공유해야지. 아, 요 부주님한테 서비스로 보너스로 남겨드릴게요. 어, 너가 까요. 예, 부주님이 까시고요. 제 계정은 요렇게 마무리.